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뉴스데스크 부산입니다. 여야 지도부가 하루 차이로 잇따라 부산을 방문하며 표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부산을 찾은 데 이어 오늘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부산을 찾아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여야의 선거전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김인아 기자입니다.
흉기 피습 사건 이후 처음으로 부산을 방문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 기장시장에서 상인들을 만나며 민주당 후보들의 선거 유세 지원에 나섰습니다. 특히 총선을 앞두고 정권 심판론을 내세우고 있는 만큼 민생경제 악화를 부각하며 표심잡이에 나섰습니다.
지금 이 년 동안 나라를 이렇게 망쳐버린, 경제를 폭망하게 해가지고 우리 국민들의 삶을 이렇게 어렵게 만든 윤석열 정권 반드시 심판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기장군 최택용 예비후보를 비롯한 후보들도 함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기장시장 장사 잘 될 수 있도록 기회 주시면 능력 발휘하겠습니다. 네.
야당 지도부 방문에 국민의힘 기장군 정동만 의원은 이번 대결도 자신 있다며 표심을 공략했습니다.
능력과 정책으로 승부하며 정정당당하게 임하겠습니다.
기장에서의 유세 일정을 마친 이 대표는 부산 진구와 사하구의 전통시장으로 옮겨 시장 민심 청취를 이어갔습니다. 한편 이 대표가 방문한다는 소식에 국민의힘 부산 국회의원 후보들은 부산시당에서 합동 기자회견을 열고 이 대표에게 산업은행 부산 이전에 대한 입장을 물었습니다. 이번 방문에서 이 대표는 구체적인 언급은 하지 않았지만 공공기관 이전에 민주당도 적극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하루 차이로 여야 지도부가 잇따라 부산을 방문하면서 연일 열띤 선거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아입니다.
한편 총선을 앞두고 막말 리스크가 불거진 국민의힘은 수영구 장예찬 후보의 부적절한 발언 논란도 지켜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장 후보는 오늘 오후 부산시의회에서 공식 기자회견을 갖고 국민들께 심려를 끼쳐 진심으로 고개 숙여 사죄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부산상공회의소가 오늘 임시의원총회를 열고 제이십오 대 양재생 상의회장을 공식 선출했습니다. 부산상의는 본격적으로 이십오 대 집행부 구성에 나섰습니다. 이만희 기자입니다.
양재생 은산해운항공 회장이 제이십오 대 부산 상의회장에 공식 선출됐습니다. 오늘 열린 부산상공회의소 임시의원총회에서 양 회장은 참석자들의 만장일치로 신임 상의회장에 추대됐습니다. 양 회장은 물류 전문 기업인 은산해운항공의 창립자이자 회장으로 항만 물류기업의 대표가 부산상공회의소 회장이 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역 경제가 새로운 도약의 출발선에 서 있는 만큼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 제정과 산업은행 부산 이전 등 당면한 현안 해결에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특히 투표가 아닌 회원사들의 양보와 합의로 선출됐다는 데 의미를 부여하며 지역 상공인들의 통합을 당부했습니다.
경선이 아니라 합의 추대를 통해 회장으로 당선되었고, 이를 통해 지역 경제가 통합의 초석을 마련하였다는 점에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부산상의가 힘찬 도전을 통해 긍정의 부산 경제를 반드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현 장인화 상의회장은 지난 삼 년간 함께 수고해준 이십사 대 상의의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며 신임 양재생 회장과 새 집행부에 축하와 응원을 전했습니다.
현재 지역 경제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의원 모두가 신임 회장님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어 지역 경제 활력 회복과 부산 상의 발전에 솔선수범해 주시길 바랍니다.
양재생 신임 부산상의 회장은 오는 십구 일부터 삼 년간의 공식 임기를 시작합니다. 이십오 대 상의의원부 출범식과 상의회장 이취임식은 다음 달 십오 일로 예정됐습니다. 상공회의소 감사에는 김경조, 김영득, 권기재 등 세 명이 선출됐고 부회장 열여덟 명과 상임의원 서른 명의 선출은 신임 회장과 전형위원 네 명이 별도의 회의를 거쳐 확정될 예정입니다. 또 임기 삼 년의 상근 부회장도 신임 상의회장이 결정할 수 있도록 권한을 일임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만흥입니다.
최근 의대 교수들의 집단 사직 여부가 오늘 밤 결정됩니다. 부산대와 동아대 등 전국 스물네 개 의과대학은 오늘 온라인으로 회의를 열고 대학별 사직서 제출 여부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사직서 제출 시기는 의대 교수와 수련병원 교수들의 의사를 물은 뒤 차기 회의에서 정할 예정이지만 다음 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부산대병원과 동아대병원, 인제대 백병원은 비상경영체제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는 오늘 공천 결과를 발표하고 서동구 후보 경선에서 곽규택 후보가 승리해 본선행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영삼 전 대통령 손자인 김인규 후보는 결선에서 패해 고배를 마시게 됐습니다. 이로써 국민의힘은 어제 발표한 북구을 박성훈 후보와 함께 열여덟 개 선거구 대진표를 모두 완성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살해하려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김 씨가 잘못된 영웅심을 범행 동기로 본 검찰 측의 주장을 부인했습니다. 김 씨는 오늘 열린 이 차 공판 준비기일에서 혐의 전반에 대해서 인정했지만 검찰의 잘못된 영웅심과 경제 상황, 건강 악화가 범행에 영향을 미쳤다는 공소 사실은 맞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미리 준비한 진술서를 꺼내 최종 진술 기회를 요청했지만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김 씨의 첫 공판은 다음 달 구 일 열립니다. 전국 세 번째 보훈 요양병원이 부산에 문을 열었습니다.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 산하 부산요양병원은 서울요양병원과 광주요양병원에 이어 세 번째로 개원하는 보훈요양병원으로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규모로 백팔십 개의 병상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산요양병원은 병상 사이 공간을 일 점 오 미터 이상 확보했고 맞춤형 치료 서비스도 제공합니다.